국내 커뮤니티인 그 LOVE4ONE 초기 감염자 대상으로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네.
알리는 게 좋습니까? 알려도 됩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요? 답변이 어려운 질문입니까 이게?
<laughs> 예.
오늘 모신 멀쩡한 의사는 서울의료원 감염내과의 최재필 선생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의료원 최재필입니다.
네, 저희가 HIV 관련 영상을 최근 한 1년 사이에 여러 개 찍었는데요.
아, 예.
오늘은 진짜 처음 양성 판정을 받은 분들을 위한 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예.
이제 당연히 되게 당황스럽고 뭐 걱정 많고 도대체 어느 병원에 가서 어떻게 치료를 받는지 다 모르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의 주제가 병원에만 가면 하루 만에 치료가 시작된다.
예. 그렇습니다.
당일치기로 끝난다.
예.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뭐 그런 거죠.
예전에 너무 이제 죽음의 병 뭐 이렇게 생각할 때들이 너무 많아서 병원에 오기도 두려워하고 와서도 덜덜덜 떨고 약은 먹어도 되는지 걱정하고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세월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 하나를 그날 바로 시작하면서 설명하고 이제 약을 먹는 그런 시기가 되었거든요. 바로 처음부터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시기니까 한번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론적으로는 내가 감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는 분도 병원에 가서 그날 검사해서 양성이다 확인하고 그날 바로 약을 먹을 수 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예, 대부분의 경우는 사실 이제 다른 뭐 1차, 2차 병원들에서 이제 확진이라고 해서 이제 검사 결과를 가지고 이제 병원으로 오십니다.
그렇죠. 네.
또는 이제 확진이 되지 않더라도 이제 선별 검사에서 양성이 되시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으시면은 이제 3차 병원에 있는 이제 감염내과로 이제 보내드려 주시는데요. 그래서 이쪽에서 저희가 검사를 하고 이제 확진 검사를 보내면서 여러 가지 이제 확인을 한 절차를 거쳐서 바로 그날 감염이라는 것이 확인이 되면 바로 약을 시작하는 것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same day treatment, 당일 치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보통 이 양성 확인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아요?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간이 검사들을 해가지고 많이들 오시거든요. 네, 간이 검사에 사실 위양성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저희 요새는 이제 3세대, 4세대 검사, 항원, 항체가 포함되어 있는 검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검사를 하는데요. 높게 이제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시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나 여러 가지 징후들을 보고 저희들이 그게 맞다면 이제 바로 이제 확진 검사를 보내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확진 검사는 아시는 것처럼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요것이 나오기 전에 이미 이제 치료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건소 같은 데서 간이 검사를 해가지고 선생님 같은 병원에 찾아가면 조금 높은 수준의 검사를 하면은 그럼 바로 결과가 나오는데 그게 양성이 나오면 그게 한 뭐 쉽게 말하면 한 99% 된다 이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제 더 높은 수준의 검사는 의뢰를 좀 보내는 동시에 바로 그날 처방을 해서 그날 바로 약을 드시기 시작하는 요 프로세스인 거죠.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면역 검사가 사실은 이제 병원들마다 한 3, 4시간 이렇게 걸리는, 이제 우리 그냥 일반적인 피검사들 1시간 정도면 결과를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러면은 외래 진료를 한 오후 4시에 보면 그날 못 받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왕이면 오전에 가야겠네요.
오전에 가서 하루 해결하실 수도 있는. 예.
그렇게 빨리 급하게 확진 검사 좀 나올 때까지 며칠 기다렸다가 일주일 후에 시작하지 않고 그날 바로 약을 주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의사들 입장에서 보면 저희가 빨리 발견해서 이제 빨리 치료를 시작하면 감염인분들이 이제 병원에 오는 두려움들 때문에 이제 병원을 방문하지 않게 되는, 저희 로스라고 표현하는데 follow-up loss가 줄어들게 되거든요.
네.
빨리 이제 약을 치료 시작하게 되면 면역이 좋아지시고 바이러스가 억제되니까 또 전파도 훨씬 줄어들게 되고, 최근에 말하는 U equal U, 이제 검출 불가는 전파 불가 상태를 만들 수 있으니까 환자의 치료 면에서 계속 유지할 수가 있고 전파도 중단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약을 하나를 먹는다고 전파가 중단되는 건 사실 아니지 않을까요?
그렇죠. 약은 한 알입니다.
네네.
약은 예전에 칵테일 요법이라고 해서 되게 여러 가지 먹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그 칵테일 요법이 단 한 알로 칵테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약을 먹는데 U equal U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6개월 이상 약을 먹으면서 바이러스를 미검출 상태로 유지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네네네. 6개월이나 걸리긴 하는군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알 약이고 소화기 부작용 이런 것들 외에는 거의 부작용이 없는 그런 시기거든요. 얼른 나의 면역을 높여줄 수 있는 치료를 받게 되면 내가 아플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울러서 내 파트너가 있으면 내 파트너에게 전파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낮추고, 또 내가 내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저는 저희 입장뿐만이 아니고 감염 입장에서도
무조건 빠를수록 좋다.
그런 부분에 100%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당일날부터 치료를 하는데 해외도 다 그렇게 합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WHO라든지 미국 또 IAS라고 그래서 이제 국제 에이즈 협회 소사이어티 이런 데들, 또 이제 영국이라든지 타이완 이런 이제 세계 여러 곳에서 이미 이제 이것을 이제 천명하고 있거든요. 그날 치료해요. 예전에는 빨리 치료해라 였는데 지금은 그날 치료, 첫날부터 치료하는 것을 권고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첫날부터 하자. 국내 커뮤니티인 그 러브포원 아시잖아요.
예.
네, 거기 초기 감염자 대상으로 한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네네.
그 중에서 지금 아직 해결 못한 거 몇 개 여쭤보겠습니다. 네. HIV 감염 사실을 얼마 전에 확인했습니다. 상대방에게도 사실을 말했고 파트너도 다행히 잘 이해하고 있어서 혹시 나를 떠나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은 많이 해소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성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나 외박을 할 때마다 HIV 감염 사실 때문에 움츠러드는 것 같습니다. 저하고 파트너가 감염인으로 살면서 어떤 것까지는 가능하고 어떤 거는 조심해야 하는지 알려주십시오.
야, 이거 너무 좀 답변이 길어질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뭐는 해도 되고 뭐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걸 좀 간단하게 설명하실 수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감염인으로 가족, 애인하고 같이 살기에 있어서 같이 밥 먹고 키스하고 생활하는데 특별한 문제 없습니다. 그다음 치료 초기 이제 6개월까지 우리가 이제 U equal U를 만드는 그런 때까지는 추가적인 조치는 좀 필요합니다. 성관계 시 이제 HIV 감염의 전파가 위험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니까 요 시기에는 이제 본인 우선 약 계속 잘 드시는 거고 성관계 시는 콘돔을 사용하시는 걸 권고드리고요. 만약에 그거 외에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저희가 PrEP 사전 예방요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파트너분이 이제 사전 예방요법을 하실 수 있거든요. 약을 한 알 드시면은 예방할 수 있는데 감염인의 파트너는 보험급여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보험급여 안에서 이제 PrEP 약제를 먹을 수 있고요. 최근에 11월부터 질병관리청에서 이제 PrEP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개월 6만 원으로 약제를 복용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관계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근데 6개월 아니라 한 3개월만 지나도 그 미검출, 검출 불가 상태에 도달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중간에 한번 검사를 합니까, 그러면?
처음에는 사실 약에 대한 걱정도 있으시고 이제 그 바이러스가 미검출이 될 때까지 몇 번을 자주 보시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 방문에는 저희가 약에 대한 부작용들이 없는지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에 외래 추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검사를 해서 바이러스가 거의 10만에서 110 이런 식으로 단위로 뚝뚝뚝 떨어지거든요. 이걸 보여드리면서 같이 이제 이렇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리죠.
그러면 그런 또 잘 떨어지는 결과를 보면 더 열심히 드시긴 하겠네요.
그렇죠.
네.
그런 이제 본인들도 자신감이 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때 정도면 이제 혹시 내가 바이러스가 혹시 자연적으로 내성을 가지고 있는 걸 바이러스인지 이런 것들도 확인될 수 있으니까 약이 잘 맞는지, 그리고 이제 드시면서 불편한 것들이 없었는지 이런 것들도 하고 보는 거죠.
그럼 특히 이 미검출 상태가 되기 전까지는 성관계 때 콘돔을 써야 된다. 그리고 파트너도 예방요법을 받으면 더 좋다.
네.
그거 말고는 뭐 특별히 안 되거나 조심할 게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그냥 똑같이 사랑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똑같이 사시면 네네.
네.
그 예방요법도 보험급여가 된다고 하셨는데 먹는 약의 종류나 용량은 똑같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감염인하고 파트너하고?
이게 이제 저희가 칵테일 요법을 하는 약이 지금 워낙 이제 세 개의 약의 칵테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 앞 단계에서 작용하는 두 개의 약이 지금 PrEP의 약입니다. 그래서 이 앞 단계에서 들어오는 걸 막는 약 두 종류가 들어있는 한 알을 먹는 겁니다.
그것도 매일 똑같이.
네, 매일 똑같이 드시면 되고, 사실은
근데 감염인은 그 2제, 3제 뭐 이런 얘기 있던데.
맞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칵테일의 3제, 그러니까 그 PrEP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약제에 더하기 다른 기전의 약제 한 종류, 이렇게 3제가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고, 워낙에 세 번째 약이 요즘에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세 번째 약과 앞에 두 종류 중에 한 가지 해서 이제 2제로 지금 이렇게 약을 쓰는 거고요.
네.
이제
근데 어쨌든 감염인은 2제 혹은 3제를 쓰고 PrEP 예방요법은 2제이긴 한데 결국 알수는 똑같이 한 알이다.
네, PrEP은 2제가 되는 한 알. 네, 그렇습니다. 예, 크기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먹는 기간도 똑같이 한 6개월 먹는다.
예. PrEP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예방을 위해서 먹는 거니까요.
네. 감염인 분들은 이제 평생 먹는다고 알고 있는데 PrEP도 평생 먹어요?
네네네.
아니면은
원래 이제 기본적으로 PrEP의 개념은 이제 내가 모르는 누군가 만나는 그런 때 걸릴 수 있는 것을 예방하는 거니까, 그런 개념에서는 이제 계속 나의 이제 sexually active한 그런 동안에는 계속 먹는 거죠. 그런데 이제 나의 파트너가 감염이어서 약을 먹어야 되겠다 생각했을 때는 얘를 꼭 먹어야 되는 기간은 U equal U를 만드는 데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는 꼭 먹어야 되는 건 아니죠.
그 감염인이 검출 불가 상태가 되면 난 안 먹어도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HIV가 의심돼서 고민 끝에 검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땐 아마 음성이셨나 봐요.
네.
그 뒤로는 두려워서 검사를 받은 적이 없는데요. HIV 검사 관리 위해서는 얼마 주기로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까? 그리고 보건소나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면 제 신상이 다른 곳에 노출될까 두렵습니다. 요 이제 신상 노출 얘기 먼저 하면은 요거 잘 보호가 되죠?
개인정보보호법, 그다음에 의료법에서 개인정보는 철저하게 관리해야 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이고, 이것에 유출이 있다면 페널티를 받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건소에서는 지금 익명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익명검사를 통해서 혹시 감염이 아닌지 이런 걱정들을 하시게 되면 먼저 검사를 하실 수 있고, 그 이후에 이제 혹시라도 양성이시라면 이제 여러 가지 지원이라는 걸 위해서 실명 전환을 하셔서 지원을 받으시면서 적극적으로 치료하시기를 권고드리는 건데요.
검사 주기는요?
검사 주기는 있습니다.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권유하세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캐주얼하게 만났으면 4주 뒤에 와서 검사하셔라, 이렇게 저는 설명. 검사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내 건강 챙기는 거니까. 그리고 예.
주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그럴 가능성이 있는 이벤트가 있으면 4주?
네, 4주 뒤에 검사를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적어도 1년에 1회는 검진을 하셔라. 예, 1년에.
적어도 1년에 1회.
그리고
다음 질문은요. 치료를 시작했는데도 몸 상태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를 반복합니다. 앞으로도 쭉 이렇습니까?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 원래 요 약 먹는 기간 좀 초반 몇 달 동안은 좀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합니까?
6개월 이상 치료하면 우선은 이제 바이러스가 억제되면서 이제 좋아지게 되는데요. 이제 이 몸이 좋아지느냐 안 좋아지느냐가 어떻게 보면 이제 면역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그런데 치료를 좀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몸의 면역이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니까 얘가 이제 좋아지는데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 거죠. 저희는 약 잘 드시고 유지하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는 이거 HIV랑 연관짓지 마셔라. 이건 남들 걸리는 거 똑같이 걸리는 거니까 약들 드시고 남들만큼 잘 운동하시고 관리하시라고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치과 치료받을 때 HIV 감염 사실을 밝혀야 합니까? 그리고 안 밝히면 혹시 나중에 저한테 피해가 올 수 있습니까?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네. 본인의 기저질환에 대해서 얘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치과나 모든 병의원에서는 표준주의 원칙이라는 거에 따라서 모든 환자의 체액은 오염된 것으로 간주하고 사용한 것은 재사용하지 않고 소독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런 주의 지침을 지키는 것이 병원의 의무거든요. 그래서 필요 없고요. 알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의무 불이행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럼 여쭤볼게요. 이런 반대로. 알리는 게 좋습니까? 혹은 알려도 됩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요?
저희가 환자의 의무라고 말할 때 이제 치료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본인의 질환을 알려서 도움을 받는 것을 목적으로 하거든요. 그런데 알린다고 해서 도움을 받기는커녕 진료를 거부당하는 것이 사실 현실적으로 더 많이 겪게 되는 딜레마거든요. 그래서 사실 라포가 잘 형성되고 그리고 그런 선생님들께 알리고 내가 내 질환과 관련해서 더 받을 수 있는 치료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죠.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양성이야 하면은 나가세요 하는 그런 곳에서는 굳이 말하는 게 특별히 치료에 도움이 되질 않겠다.
치과 치료하고는 사실 아무 관련이 없는 셈이니까 환자가 받을 이익은 전혀 없다라는 거니까 안 밝혀도 되고 안 밝힌다고 피해가 있지도 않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명쾌한 답변, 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서울의료원 감염내과의 최재필 교수님 모시고 HIV 감염인들, 특히 막 양성 판정 받으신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